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서니자느의 채널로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저는 서니자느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로블록스 던전 퀘스트 지금 바로 시켜보도록 하죠. 자, 제가 오랜만에 던전 퀘스트로 와봤습니다. 지금 신맵이 나와가지고 경험치 2배 이벤트를 해서, 네, 지금 들어오시면은 레벨업이 좀 더 잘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제가 신맵 그 스킬을 쓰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쓰는 게 아니라 그 신맵 나왔는데 버그가 걸려가지고 텍스처가 이렇게 보이는 것 뿐입니다. 진짜 이거 쓰는 건 아닙니다. 버그예요, 버그. 아무튼 제가 지금 4층을 깨고 있습니다. 핫, 오앗, 찻, 오, 오케이. 그리고 제가 140렙이 돼서 새로운 스킬을 얻었습니다. 그래서 그 스킬도 한번 좀 써볼 겸 하고 있어요. 네, 근데 그 스킬이 좀 좋더라고요. 요거 포커스 빔인가? 네, 요거를 쓰는데 데미지가 상당히 높아요. 그래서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가자! 헛! 헤야. 이제 얘네가 이제 세 방이면 죽어요. 이 조그만한 애들이. 그래서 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오, 방금 맞을 뻔했다. 제발. 아, 나왔다. 자, 오케이. 헛. 자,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자, 다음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판은 5단계를 한번 깨보도록 하죠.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? 와우! 잠깐만, 갑자기 피가 많아진 것 같은데? 헛, 차, 와! 와우, 야, 데미지 봐봐. 어우, 살벌하다. 아, 근데 이 버그가 좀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는데. 아니, 왜 신맵 스킬을 쓰는 거야, 내가. 오! 아니야. 제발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때리고 가자. 오. 오, 됐어. 일단 좋았어. 일단 좀 많이 때린 것 같고. 핫.
와, 근데 멋있긴 하다, 이 스킬이. 와, 이게 신맵 이제 160렙부터 할 수 있는 맵이 나왔는데 그 map Nightmare skill이어가지고, 네, 다른 사람한테도 이렇게 보일라나? 그럼 진짜 대박이겠다. 엄청 놀랄텐데. 140렙짜리가 한 165렙부터 쓸 수 있는 걸 쓰니까 놀랄 것 같은데. 핫, 찻, 와우, 핫. 네, 제가 저번 던케 영상에서 빨리 신맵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, 말했는데 진짜 나왔네요. 오, 예. 오, 근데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. 조심하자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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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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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오케이. 막타! 오케이! 자, 이번에는 140렙부터 할 수 있는 곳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뭐야? 오, 뭐야, 뭐 시작부터 공격이야! 야! 야, 뭐야! 데미지가 안 다는데? 오! 야, 얘네 어떻게 잡지? 큰일 났다. 요런 식으로 잡아볼까? 아, 나이스. 에헤, 못 오지롱. <laughs> 야, 살짝의 꼼수를 한번 부려보도록 하죠. 이런 식으로밖에 깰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야, 여기는 한 145렙 정도 돼야 깰 수 있겠는데, 내가? 야, 야, 뭐 피가, 어? 그 1tier 보스만 해, 거의 얘네가. 어이, 야, 살벌하다. 나도 이제 신맵을 향해 달려가는 건가? 경험치 얼마나 줄까? 얘네 두 마리가. 그 보스보다 피가 많으니까 보스보다 많이 줄라나? 뭐야, 얼마 줬어? 아, 얘가 여기, 얘네들이 여기서 그 원거리구나. 근데 얘는 피하기 쉬운데? 뭐지? 한 마리가 전기 쏘고, 그래, 얘가 전기 쏘고. 그러면 이 전기만 잘 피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그럼 같이 때리자. 얘 어차피 못 움직이니까.
와, 야, 잠깐만. 와, 야, 뭐야, 딜 뭐야. 야, 아니, 야, 피가, 야, 400만은 좀 너무한 거 아니냐, 데미지가? 미쳤는데? 어우, 어우, 얘네 하나 잡기가 힘드네. 어어어. 와, 진짜. 야, 이거 안 되겠다. 당분간은 안 될 것 같고요. 좀 세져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오, 경험치 500만씩 주네. 별로 안 주네. 아, 좀 팍팍 줬으면 좋겠는데. 핫, 핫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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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아, 움직이고 있어야지. 그래, 움직이고 있어야 되겠다. 멈춰있다가 피하는 게. 와, 여기서만 2분 썼어. 시간이. 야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 지금은, 그러면 오늘은, 아, 저희 깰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럼 오늘은 맛보기만, 뭐 어떤 얘들이 나오나만 보도록 하죠. 네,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핫, 오케이! 아, 얘네 싫은데? 근데 다행히도 느려서 다행이다. 이동 속도가. 오. 그러면은 여기 이제 여기로 와야지. 요렇게! 한 마리가 더 올 텐데. 안 오나? 어그로 끌렸나? 아, 잠깐만. 일단 피를 좀 회복해야 될 것 같아. 핫! 오케이. 일단 쏘고. 핫! 자. 야, 이거 shift lock 해놔야겠다. 이거 안 되겠다. 너무 무빙이 어려워, 얘네. 한 마리 더 있을 텐데. 빨리. 야, 얘네 잡는 것도 이렇게 힘들어? 대박. 그러니까 난 좀 더 세져야 될 것 같아. 오케이. 그래, 쟤. 얘.
뭐야, 얘 왜 이렇게 느려? 뭐지? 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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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아, 이것 때문에 느리게 만들었구나. 그럼 너부터 잡자, 그럼. 오, 저 도는 것 봐. 오, 오, 살벌하다. 허차. 허차. 헛. 아, 내가 이거밖에 안 되나? 아닌데. 분명 셌는데. 역시 급이 다르구만. 이제 목표가 생겼어. 이걸 깨는 거야. 핫, 차. 가자. 핫. 헉. 오케이. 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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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, 얘네한테도 맞아도 그냥 끔살이야. 조심해야 돼. 아, 근데 그나마 다른 맵보다는 얘네가 공격 속도가 느려가지고 다행이네. 좀만 데미지만 좀만 세지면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, 아니야. 아니야! 이 전기 로봇 사거리가 어디까지인 거야? 좀 뒤로 빠져야겠다. 저 전기 로봇 때문에. 전기 로봇이 제가 혼자일 때는 별거 아닌데 같이 있으면은 까다롭네. 근데 얘네부터 다 처리하고. 아니, 야, 너 왜 안 죽어? 오, 오, 살았다. 자, 그럼 얘만 잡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못 깨니까. 네. 얘라도 최대한 잡아야겠다. 와, 근데 보스는 어떨까, 저거. 아, 이거 다음이 보스인가? 그럴 수도 있겠는데? 핫. 와, 근데 여기 맵이 확실히 미래지향적이다. 현대 기술로 볼 수 없는 디자인이야. 아! 아, 죽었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럼 안녕!